안녕하세요. 자격증 읽어주는 남자 baromiter입니다. 오늘은 진로적성 지도사 자격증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진로적성 지도사는 현 시대의 자기주도 학습이 새로운 교육 대안으로 주목하는 수시 중심의 선발 방식이 대세로 진로 선택이 다양해지고 있고, 이런 진로 선택의 다양화로 진로 선택의 중요성이 확대되고 있는 바, 진로 선택 컨설팅이 필수가 된 교육 현실에 맞는 자격증입니다. 결국 진로적성 지도사는 자기주도학습과 진로 및 컨설팅이 초등학교에서 고등학교까지 학생 개개인에게 맞는 맞춤형 진로 설계의 지원 체계를 만들어 학생의 소질과 적성이 중심이 되는 교육과정을 교육 현장에 정착시키는 것이 주된 업무입니다. 진로적성 분야의 전망과 취업을 보면 공교육에서 자유학년제와 학점제 등이 시행되며 학생들의 진로적성에 대한 관심 증가, 대학 입시에서 수시 전형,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이 확대되며 학생들의 진로적성을 파악하고 이에 대한 대비가 중요시되며 고객 욕구가 증가함에 따라 학생들의 진로 결정에 필요한 검사 후 희망 직업에 대한 체험이 중요하게 인식되면서 이 분야의 전망이 밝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진로적성 지도사 자격증은 시험을 통하여 선발이 됩니다. 진로적성 지도사 자격증 시험 과목은 인지발달이론, 진로교육 및 상담, 진로탐색 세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50문항을 60분에 푸는 객관식 사지선다형으로 진행이 됩니다. 검정 기준은 인지발달, 진로교육 및 상담, 진로탐색 등의 지식을 통해 진로적성 지도사로서의 업무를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는 직무 능력의 유무를 검정 기준으로 합니다. 진로적성 지도사 자격증의 합격 기준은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이면 합격이고, 필기시험 합격자에 한하여 실무 중심의 2차 직무교육을 이수한 후에 자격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진로적성 지도사 자격증 취득 후 활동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서 살펴보면 자격증의 성격에 따라 교육 쪽으로 많이 진출을 할 수 있는데요. 어린이집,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아동복지시설, 공부방, 지역사회 문화센터, 학습교사, 학원 등에서 진로에 관련된 전문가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진로적성지도사 자격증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거나 좀 더 자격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을 설명란에 연결해 놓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